지금 몇 명만 대답한 것 같은데 우리 준비됐어요? 네, 알겠어요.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목사님 같이 불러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목사님!
자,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어, 네 살 친구들도 이제는 제법 씩씩하게 어, 유아부실 울지 않고 잘 들어오고 어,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리려고 잘 앉아 있어요. 자, 네 살 친구들 잘하고 있어요. 목사님이 칭찬하고 격려해요. 자, 다섯 살 친구들도 이제는 어, 내 언니답게, 누나답게, 어, 오빠답게, 형답게 어, 예배 잘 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우리 누구한테 예배 드리는 거죠? 누구한테? 하나님한테. 어, 하나님 기쁘시게 또 하나님 우리 마음을 들여서 예배 드리도록 해요. 알겠죠? 자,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 목사님 따라해 볼까요? 자, 오늘 이월달 우리 말씀 암송 말씀이었지. 자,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다시 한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퀴즈. 자, 지난주에 목사님이 말씀을 전한 내용 중에서 사람들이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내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내가 최고야, 우리 이름이 최고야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엄청 엄청 높이 만들었던 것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laughs> 맞아, 탑이야. 자, 이 탑의 이름이 뭐였지? 따라해보자. 바벨탑. 바벨탑. 어, 사람들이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우리가 최고야, 우리 이름을 위해서 사람들이 만든 어, 탑이 바벨탑이었지. 자, 근데 하나님이 이 바벨탑이 하늘까지 점점 높아지는 것을 보고 기뻐하셨을까? 안 기뻐하셨을까?
기뻐하셨을까? 안 기뻐하셨을까? 안 기뻐하셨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이 높은 바벨탑을 더 이상 쌓지 못하게 하셨어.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쌓지 못하게 하셨지? 어떻게 쌓지 못하게 하셨어? 자, 어, 서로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셨어. 아니, 뭐라고? 벽돌 좀 하나 갖다 줘. 망치 주면서 이거야. 서로 이거 아니잖아. 서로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말을 섞어 놓으셨지. 그래서 사람들이 더 이상 이 바벨탑을 쌓을 수가 없었어요. 자, 우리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 친구들 내 마음대로 살았어요? 아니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어요? 네. 자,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어, 내가 최고야, 어, 내가 최고야 하면서 살았어요? 아니면 하나님이 최고야 하면서 살았어요? 하나님이 최고야 하면서 살았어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 최고예요 라고 그런 마음으로 우리 예배드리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내 마음대로 해야 돼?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돼? 오, 우리 마음은 지금 예배 시간인데 내가 돌아다니고 싶고 장난치고 싶고 잠자고 싶고 어, 우리 마음대로 하고 싶어도 우리가 이 시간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잘 어, 눈 크게 뜨고 어, 귀 크게 열어서 우리 하나님 말씀 잘 보고 들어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보자. 여기 이게 뭐지, 우리 친구들? 어, 큰 트럭이 있어요. 파란색 큰 트럭이 있는데 여기 가족이 이사 간대요. 이사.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이사 가본 적 있어요? 있어요? 어, 목사님은 이사를 엄청 엄청 많이 다녀봤어. 우리 친구들. 근데 이사를 다니면 어때요? 좋아요? 어, 새로운 집에 갈 생각하면 기대가 되고 설레기도 하고, 어? 이번에 새롭게 내가 갈 집은 어떤 집일까 궁금하기도 하지. 근데 한편으로는, 한편으로는 어, 내가 정들었던 이 집을 떠나야 하고 이 집 근처에 친하게 지내던 가까운 친구들하고도 이제는 놀이터에서 놀 수가 없어요. 헤어져야 돼요. 아쉽게 하죠. 여기 가족이 보세요. 여기 이제 이게 뭐죠? 자전거도 싣고 의자도 싣고 또 안에는 침대도 옷도 있는 거예요. 자, 여기 가족이 어, 트럭에 타서 이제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도 어, 아주 멀리 이사가는 어, 가족이 있어요. 어, 그 가족이 왜 이사를 가는지, 어, 이사를 가는 그 가족은 누구의 가족인지 오늘 말씀을 한번 계속 우리 친구들 들어봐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여기, 자, 이 친구의 이름은 따라해보자. 자, 아브람, 아브람. 어, 이름이 다시 천천히 아브람. 어, 이 친구의 이름이 뭐라고요? 어, 아브람이에요. 어, 이 아브람은 가족들과 또 아빠와 친척들과 여기서 살고 있었어. 어, 우리만 어, 있었대. 자, 여기 살고 있었는데, 근데 어느 날 누가 왔어. 누가? 누가 아브라함을 찾으면서 부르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가 살고 있는 이 집을 떠나거라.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디를 떠나래요? 어, 집을 떠나래요. 살고 있는 아빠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거야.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까? 떠나라. 떠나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가라. 친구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디를 떠나래요? 어, 살던 집을 떠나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따라해보자. 가라. 가라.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어, 몰라. 어, 집으로 가야 하는데 어떤 집인지 몰라. 우리가 이사 갈 때는 어떤 새로운 집이 있어서 이사를 가잖아. 근데 새로운 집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사 가라고 말씀하신 거야. 아브라함아, 집을 떠나라. 아브라함아, 가라. 우리 친구들, 그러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어. 약속. 어떤 약속이냐면, 아브라함아, 너가 지금은 아들도 없고 딸도 없지만 이제 너가 아들과 딸이 엄청 엄청 많아질 거야. 내가 너한테 복을 줄게. 너가 큰 나라가 될 거야. 큰 민족이 될 거야. 그리고 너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선물을 받을 거야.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 너를 통해서 복을 받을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자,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어요? 어, 아브라함을 크게 만들어 주겠대. 아브라함의 이름을 높여 주시겠대. 그리고 아브라함이 큰 민족이 되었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겠대. 자, 우리 친구들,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대로 떠났을까요? 안 떠났을까요? 어딘지도 알지 못하는데, 집이 어딘지도 모르는데, 새로운 집이 어딘지도 모르는데 아브라함이 떠났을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떠났어요. 보세요. 아브라함이 네, 하나님 이사 갈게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애들아, 자 우리 이제 짐 싸자, 우리 이제 갈 거야 하면서 동들한테 짐 싸라고 하고 아내랑 함께, 여러분 저희 이제 이사 갑니다. 친척들, 우리 친구들 명절 때 친척들 만났지. 삼촌도 만나고 그 다음에 이모도 만나고 고모도 만나고. 자, 아브라함도 친척들, 사랑하는 친척들, 저 이제 이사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하고 아브라함이 어, 떠났어. 이사를 갔어. 자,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부르셨어. 뭐라고 말씀하셨지? 아브라함아, 집을 집을 어떻게 해라? 떠나라. 그리고 하나님이 또 뭐라고 말씀하셨지? 가라. 어딘지도 알지 모르는데 가래요. 근데 아브라함이 떠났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오늘 약속해 주셨는데 어떤 약속이었지? 아브라함을 크게 만들어 주겠대. 아브라함을 높여 주겠대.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친구들이 복을 받는 통로로 아브라함을 불러주신 거야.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부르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친구들한테 선물을 주기 거야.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친구들을 도와주기를 원하셨던 거야. 우리 친구들 근데 그거 알아? 하나님이 아브라함만 부르신 것이 아니야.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도 부르셨어. 아브라함처럼. 뭐라고 부르셨냐면 우리 친구들도 민서도 태양이도 우림이도 다솜이도 어 세아도 성빈이도 하나님께서 내가 아브라함처럼 너도 복의 통로로 너를 내가 부를 거야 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까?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목사님 따라해 보자. 나는 복의 통로예요. 어, 자, 나는 복의 통로예요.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부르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복의 통로로 부르신 거야. 자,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 복의 통로가 되는 것은 어떤 것일까? 한번 볼까? 자, 여기 봐봐. 여기 친구가 있어. 근데 친구가 성경책을 가지고 있어. 여기 친구도 하나님 말씀 성경책을 가지고 있어. 근데 자, 이 친구는 성경책을 가슴에 꽉 가지고 있으면서 나만 교회 다닐 거야. 나만 찬양할 거야. 나만 하나님 말씀 들을 거야. 나만 예수님 믿을 거야. 아무한테도 하나님 안 전할 거야. 이렇게 하고 있고, 이 친구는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한테 친구야, 우리 같이 교회 가자. 우리 같이 예수님 믿자. 예수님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데 우리 어 같이 교회 가자. 어 우리 친구들, 자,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둘 중에 누가 하나님의 선물을 나눠주는 복의 통로일까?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진짜 맞아요? 맞아요. 어, 같이 교회 다니자고 예수님 좋으신 분이라고 어, 가, 말해주는 친구가 바로 복의 통로야. 하나님의 복을 나눠주는 좋은 친구지. 자, 또 볼까 우리 친구들? 이 친구 지금 어때요? 아파요. 그래서 이마에 뭐가 있어? 어, 이마에 열이 많이 나나 봐. 어, 뜨겁나 봐. 우리 친구들도 이마에 열이 나서 아팠던 적 있었지? 그래서 열이 너무나 많이 나가지고 여기다가 얼음 주머니를 올려놨어. 근데 봐봐. 이 친구 보세요. 이 친구는 친구가 아파도 관심이 없어. 아프든지 말든지 나는 안 아파. 나랑 상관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 친구 보세요. 뭐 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이 친구는 하나님, 저 친구가 아파요. 하나님 고쳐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 친구 빨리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같이 놀이터에서 재밌게 놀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어, 친구가 아파도 모른 척하고 있는 친구, 그리고 친구가 아플 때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는 친구. 자, 이 두 친구 중에서 누가 복의 통로일까? 누가 하나님의 선물을 나눠주는 복의 통로일까? 맞아, 기도하는 친구지. 우리 친구들도 아픈 친구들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 모른 척하고 지나갈까? 어, 하나님 친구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또 보자. 이 친구 보세요. 이 맛있는 초콜릿 과자는 내가 혼자 다 먹을 거야. 내 거야. 어, 절대 뺏기지 않으려고 누가 내 거 먹나 감시하고 막 보고 있어. 어, 근데 이 친구 보세요. 이 친구는 어, 너 초콜릿 과자 없구나. 내 거 줄게 하면서 나눠주고 있어요. 자, 우리 유아부 친구들, 누가 하나님의 선물을 나눠주는 어, 복의 통로일까? 이 친구일까? 이 친구일까? 어, 욕심대로 과자 혼자 다 먹는 친구일까? 아니면 예수님 마음처럼 나눠주는 친구일까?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도 맛있는 거 있으면 혼자 다 먹을 거예요? 어, 친구들한테 나눠주는 복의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거 보세요. 자, 이 친구가 어, 복의 통로죠. 자, 이거 보세요. 혹시 우리 유아부 친구들 중에 동생 괴롭히고 동생 장난감 빼앗고 동생 장난감 분질러 버리고 동생 이렇게 때리고 발로 밟고, 혹시 우리 유아부 친구들 중에는 그런 친구들 없지요? 없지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보세요. 이 친구는 동생 때리고 어, 이마 빨개진 것 봐. 어? 장난감도 팔 부러뜨리고 어, 울게 하고, 그리고 이 오빠 봐. 장, 비행기로 슝, 슝, 이것 봐봐. 자동차로 슝, 슝. 어, 동생을 재밌게 어, 놀아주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누가 어, 하나님의 선물을 나눠주는 복의 통로일까? 이 오빠일까? 이 언니일까?
자, 이 사람, 이 친구? 아니면 이 친구? 맞아요. 어, 어, 이 친구, 어, 이 친구처럼 어, 동생을 잘 돌봐주고 예뻐해주고 같이 놀아주는 오빠가 진짜 복의 통로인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선물을 주셨어. 근데 그 선물을 다른 친구들한테 나눠주는 것이 바로 복의 통로야. 봐봐. 하나님이 목사님한테 이만큼 선물을 주셨어. 이만큼 선물을 주셨는데, 와, 하나님이 나한테 선물을 줬으니까 이건 다 내 거야. 내가 다 먹을 거야 하면서 목사님이 혼자 이거 다 먹으면 복의 통로일까? 어, 아니지. 근데 어, 하나님이 목사님한테 주신 거 이거 우리 친구들한테 하나씩 하나씩 나눠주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을 나눠주는 복의 통로가 되는 거야. 우리 친구들, 자, 어, 복의 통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다른 친구들을 사랑해 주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는 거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어, 도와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는 것이 복의 통로야. 우리 친구들 봐봐. 이분이 누구시지? 이분이 누구이시지? 어, 너희들을 사랑하는 예수님이야. 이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봐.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생명을 주려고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어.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대신 저주를 받으신 거야. 예수님이 진정한 복의 통로가 되시지. 어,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다 주셨어. 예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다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어, 복의 통로로 예수님처럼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고 사랑해주고 기도해주고 어, 우리의 선물을 나눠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따라해보자. 나는 복의 통로예요. 어, 하나님의 복을 나눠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축복해요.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 보세요. 나 하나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복을 나눠줄 거예요, 나눠줄 거예요 하는 사람 우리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어, 손 들어. 나도 예수님이 나한테 다 주신 것처럼 나도 친구들한테 사랑하면서 도와줄 거예요 라는 친구들. 잘했어요. 자, 우리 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자. 자, 기도하자 우리 친구들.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진정한 복의 통로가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우리도 예수님처럼 어, 다른 친구들을 사랑하고 도와주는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복의 통로로 부르신 하나님, 하나님의 선물과 사랑과 은혜를 많은 친구들한테 나눠줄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 이 시간 같이 드릴게요.